초광역 연합을 통한 고신뢰, 고성능 AI 의료 핵심 기술 개발과 연합 인력 양성을 기반으로 의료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석박사급 ICT 융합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의료 데이터와 lifelog 데이터 통합 구축 플랫폼을 통해 초광역적으로 심뇌혈관 질환 관련 데이터를 수집하고 연합학습을 통해 의료 AI 모델을 학습시킵니다. 이를 기반으로 심뇌혈관에 잠재되어 있는 인과관계를 추론하여 복합 질환을 예측함으로써 질환 예방 및 진단, 치료 기술을 개발합니다. 이는 심뇌혈관 합병증 예측이 가능한 미래 원천 기술 확보, 지능화된 데이터 활용 및 진단, 신개념 의료 보조 기구 및 스마트 피트니스 장비 개발에 활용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의료와 인공지능을 융합한 고급 인재들이 양성되어 국제적 경쟁력을 확보하고 연구적 범용성과 기술적 혁신성을 확보할 것입니다. 거점 지방 대학 간 협력 연구를 통해 지속적인 지역 인재를 양성함으로써 연구 인프라 구축, 지역사회 활성화, 신산업의 확대 등 헬스케어 분야에서 업무 수행 역량이 높은 인력 제공에 기여할 것입니다. 안전한 바이오 헬스케어 데이터 수집, 의료 데이터 정밀 분석 인공지능 기술, 의료 AI를 위한 연합학습 시스템, AI를 통한 복합 질환 예측 시스템을 통해 심뇌혈관 관련 초광역 AI 핵심 기술을 개발합니다. 퓨전을 통한 지역 거점 대학 연합으로 공동 교과목 운영, 공동 워크숍, 공동 창업, 글로벌 교육을 추진합니다. 연구비 지원을 비롯한 산업 실무 및 국제 경험 지원 등을 운영하며 AI 기반, AI 심화, AI 플러스 메디칼 융합, AI 산업 과정을 통해 학제, 지역, 산학, 국가 간 연합형 4F 융합교육을 실시합니다. 의료융합 교육과정의 고도화, AI 플러스 medical micro degree 개설, 프로젝트 성과물을 교육에 활용함으로써 다학제, 실무적, 지역 맞춤형 글로벌 융합 인재를 양성합니다. 기술적, 공간적, 다학제적 federation을 활용한 미래 원천 기술을 확보함으로써 확장적 데이터 수집, 분석, 무접촉형 의료 센서 및 보조기구 개발, 의사의 환자 상태 진단 정밀화, 의료 지출 감소로 국가 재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